영한 사람들을 위한 영적인 충전소 영큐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이 내용을 보다 보면 정말 우리가 어쩌면 불합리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것들을 요구하고 계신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계속해서 빚을 탕감해주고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때 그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대가 없이 빌려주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지금의 세상 가치관에는 전혀 맞지 않는, 그리고 정말 불합리하다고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큐티의 제목처럼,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는 이 용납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우리는 용납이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정말 우리가 누군가를 마음 다해 용서하고 마음 다해서 사랑해주고 우리가 뭔가 수용해주고 품어주는, 마치 우리가 우리의 힘을 써서 우리가 스스로를 좀 손해봐가면서 해야 하는 뭔가 어떠한 일련의 행위들이라고 생각하기 쉬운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용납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행하는 단어가 아니라 우리가 먼저 행함 받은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많이 스쳐 지나갔던 많은 사람들과 어떠한 그런 상황들 속에서, 공동체 속에서 우리의 이 모든 모습들, 어쩌면 각자가 가지고 있는 못난 모습들까지도 사랑해주고 용납해주고 받아들여줬던 사람들이 있었기에 각자가 있는 자리에 그만큼 성장해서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결국 자기 아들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이기까지 하신 그 하나님의 용납하심을 우리가 꼭 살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가 손해본 것만 정말 크게 기억하는 경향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그런데 정작 우리 스스로가 용서받았다는 기억 혹은 용납받았다는 기억은 잘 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얼마나 누구에게, 그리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까지도 우리를 용납하시고 참으시고 인내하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셨다면 우리 각자는 아마 서 있을 수 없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아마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묵상을 나눌 수조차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우리를 용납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을 마음껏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보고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잠깐의 시간에 말씀을 보고 그냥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받았던 그 마음들을 하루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를 먼저 용납해 주신 그 사랑 앞에 우리가 정말 감사하며 그만큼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으로 향할 수 있도록 어떠한 그 세상의 가치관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로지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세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주변에 베풀 줄 아는 우리 모두 청소년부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자 한 명 한 명을 붙잡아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충만히 부어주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올려드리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